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다. 이거 이 작은 거 하나 때문에 전체 플레이가 이 홀에서 끝나버려. 그리고 이 오른손이 이렇게 각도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오른손이 좀 늦게 몸은 열어줘야 돼. 몸은 잘 들어오면서 이렇게 딱 몸에 봐봐. 몸을 멈추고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. 깊게 깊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오면 어깨 회전이 부족해서 오히려 공이 왼쪽으로 가. 그러니까 9 언더 치는 어떤 비결이 있냐. 루틴을 지키자. 할 때도 똑같은 루틴을 지키는 거지. 그래갖고 내가 딱 치려고 하면 민경이가 딱 내 눈앞에 딱 노트를 한번 보여줘. 프로님 딱 이러면 맞아. 그 yardage book을 볼 때 방위 표시고 바람이 이쪽에서 이렇게 붑니다. 이렇게 붑니다. 이렇게 붑니다. 이걸 표시를 다 해. 나도 그 지금 그 버디가 계속 들어가는 게 너무 신기했어. 왜냐면 넣어야 될 때는 넣는데 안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가 보는 것도 있어. 저 친구 있는데 내가 먼저 치면 저 친구가 기다려주겠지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공을 치면 이거 100% 미스샷이다. 내가 먼저 치니까 제가 기다린다는 거 확신이 됐잖아. 네. 그 다음부터 내가 플레이를 딱 하는 거지. 내가 막 긴장이 될 때 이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딱 차가워.